VWM 뉴스 브리핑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가 창립 50주년을 맞아 26일 서울 명성교회에서 한국교회 군선교 50주년 희년대회를 열었다고 CBS가 보도했습니다. CBS는 보도에서 한국교회 군선교 50주년 희년대회는 감사 50년, 미래 50년이라는 주제로 군선교에 헌신한 역대 사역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한국교회 군선교 부흥의 재도약을 다짐하는 자리였다며 이 자리에는 국회의장 내정자인 김진표 의원과 오세훈 서울시장, 그리고 한미연합 부사령관과 주한미군 군종실장 등 각계 인사들이 참석해 군선교 50주년을 축하했다고 전했습니다. 군선교연합회 부이사장 이영훈 목사는 개회사에서 군선교 사명은 군복무 의무를 감당하는 청년들을 정신적으로 재무장시키고 하나님 나라의 군대로 세워가는 매우 중요한 사명이라면서 군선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지상명령이자 대한민국의 미래, 그리고 민족 복음화의 지름길이며 한반도 평화통일의 열쇠이자 세계 선교의 원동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몽골 복음화를 위해 적극 활동하고 있는 몽골 기독교 총연합 선교회가 가조르트 지역 선교관에 이어 인근 호질트 지역의 제2 힐링센터 부지를 매입하고 광명 함께하는 교회 후원으로 센터 내 성전 건축에 돌입했습니다. 몽기총 제2 힐링센터는 몽기총 선교관에 이어 몽골 교회들의 기도처와 수양처로 사용될 뿐 아니라 몽기총을 통해 게르성전 건축운동과 함께 몽골 교회들을 위한 소보내기 운동 등 한국교회가 몽골 선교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터전으로 준비되고 있다고 크리스찬 투데이가 보도했습니다. 또한 약 1만여 평의 대지 위에 성전과 숙소와 편의시설을 갖추고 특히 축사를 건축하고 소를 길러 나눠주며 몽골 교회를 돕고 복음전도와 구제활동 등을 펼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함께하는 교회 이상재 목사는 코로나로 정체됐던 현실을 극복하고 몽기총을 통해 몽골 선교 현장에 성전을 건축할 수 있게 돼 감사하다며 진행되는 상황에 함께하며 조속한 완성을 위해 적극 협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충남 아산시 기독교계가 포괄적 차별금지 법안 제정 반대를 위해 결집했습니다. 소수를 이유로 다수를 역차별하는 나쁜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 아산시민대회가 26일 오후 2시 아산시 기독교연합회 주최로 열렸다고 기독교 언론을 통해 밝혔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날 시민대회는 아산시 기독교연합 420여 교회 5천여 성도 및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으며 아산시장과 지역 지도자들, 그리고 CTS 중부방송과 여러 단체들이 대거 참여해 차별금지 법안의 심각성에 관심을 나타냈고 참석자들은 대회 직후 시가 행진을 벌이며 법안의 문제점을 시민들에게 알렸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아산시 기독교연합봉사의 이사장 박귀한 목사는 이 법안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고 성경의 진리를 진리로 말하지 못하게 한다며 이 법이 제정되면 그날로부터 모든 교회가 범죄 집단이 될 수 있다며 마지막 시대 국가 권력 그리고 법과 제도가 성적 타락과 뭉쳐 온 국가를 타락시키고 가정을 파괴하는 적그리스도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